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날씨가 화창한 가을 날씨입니다. 지금 로컬푸드에 무하고 오이 사러 가요. 가까운데 차를 타야 갈 수 있는 거리예요. 가까워도. 제가 이렇게 정면으로 찍으면 카메라가 잘 안 돼가지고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. 어, 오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 물난리에 여기는 이렇게 화창하고 우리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그쵸? 뭐? 어, 누구는 그냥 흙탕물에서 지금도 살고 있고, 어떤 사람들은 펜트하우스에서 화창한 가을을 느끼면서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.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, 그거 있잖아요. 그 노래, 그죠? 어, 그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네. 그 누가 불렀죠? 옛날에? 어떤 가수인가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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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영남.
조영남이 불렀나? 어, 조영남. 조영남 할아버지가 불렀네. 그 할아버지는 요새는 뭐 스캔들 없나? 조용하던데. 돌고 도는 물레방아 같은 인생입니다. 우리 에젤 여러분들 화창한 가을날 가까운 야외 나가보세요. 문 밖으로라도 나가보세요. 그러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이 길 좋죠? 저기 김포 옆자락입니다. 로컬푸드 가는 길. 어, 카메라가 제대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가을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